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7월 7일 목요일 오늘의 밥은 히브리서 5장 11절로 6장 8절 말씀입니다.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오늘 말씀은 독자들에게 저자가 세게 나갑니다. 믿음의 초보에 대해서 사정없이 진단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초보의 특징 중에 가장 큰 특징은 11절 말씀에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가 어려우니라. 믿음의 초보는 듣는 것이 둔하다는 것입니다. 무슨 권면의 말씀을 하고 진리를 전해도 잘 알아듣지 못하는 것입니다. 설령 알아듣고 이해를 해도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하고 여전히 자신 안에 있는 자신의 생각과 고집으로, 습관으로, 아집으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공부에 비유하자면 빨리빨리 이해를 하고 다음 단계로 나아가야 하는데 못 나가다는 것이죠. 공부에 비유했지만 신앙생활을 공부하고 또 어려운 학문을 하는 것으로 이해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죠. 그냥 진리가 내 삶을 환히 비추고 진리를 깨달음으로 삶의 환경 속에서 자유하고 기뻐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초보는 교회를 오래 다녔어도 여전히 자기 자신에게 매여 자기의 것을 고집하고 그리스도의 것을 깨닫지 못하는 자입니다. 역시 깨달았다고 하여도 순종하지 않는 자입니다. 믿음의 이 성숙, 초보를 벗어나고 믿음의 성숙의 자리로 나아가는 과정에서는 연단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오늘 14절에 보시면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연단을 받는다는 것은 헬라어 원어로 보면 운동하다, 숨을 헐떡일 정도로 운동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숨을 헐떡일 정도로 하는 운동은 힘든 일이죠. 사람들이 왜 살을 못 뺍니까? 혼자서 이 힘든 운동을 해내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에 헬스장에 또 수영장에 에어로빅에 돈을 주고 트레이너를 사서 그렇게 하는 것이죠. 믿음의 초보는 신앙의 시련을 통해 또 아픔을 통해 자기를 성숙시켜 가야 하는데 이 연단의 과정이 싫은 것입니다. 이 연단의 과정에는 눈물이 필요합니다. 기도가 필요합니다. 자신을 스스로 낮추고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고 자존심을 버리고 나보다 못한 자를 나보다 낮게 여기고 높이는 자존심이 상하는 일에까지 자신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이것을 못하니까 연단이 없고 믿음의 성숙이 없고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녀도 어린아이 신앙에 머물게 되는 거죠. 잘한다 잘한다 하면 좋아하고 조금만 싫은 소리 하면 삐지고 넘어지는 것이죠. 우리가 그리스도의 초보를 버리고 신앙의 성숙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오늘 저자가 제안합니다. 5장 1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 죽은 행실의 회개함을 이야기합니다. 죽은 행실이 무엇이겠습니까? 무엇이 죽은 믿음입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이 죽은 믿음 아니겠습니까? 이 죽은 행실이죠. 죽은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말로는 예수를 믿고 주일에 옷을 잘 차려입고 기도도 잘하고 찬양도 잘하지만 조금만 마음에 들지 않으면 이상한 행실을 하는 것입니다. 성도가 교회에서 성도와 싸울 수 있습니까? 자기 일과 자기 기분과 자기 사정에 따라서 예배를 빠질 수가 있습니까? 오늘 1절 하반절과 2절에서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틀을 닥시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신앙이라는 것이 지적으로 고생하고 무슨 공부를 많이 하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신앙에 있어 여러분 학문적으로 논리적으로 이렇다 저렇다 따지고 다투고 논쟁하는 것이 바로 믿음의 초보입니다. 세례를 받아야 하니 마니, 안수기도를 받니 마니, 죽으면 바로 천국을 가니 연옥을 거치니, 죽으면 죄를 덜 지은 자들이 가는 지옥의 방이 있고 무거운 죄를 지은 죄인들이 가는 방이 있다, 막 이런 걸로 논쟁하는 것, 뭐 이런 논쟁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7절 하반절에 보면 땅이 비를 흡수하고 채소를 잘 내면 하나님의 복을 받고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받고 저주를 받고 불살라지는 것입니다. 즉 그 열매로 그 신앙을 아는 것입니다. 교회를 불랑케 하고 다툼을 일으키는 자는 믿음의 초보요, 또 자기 스스로 실족하는 자도 초보요, 가정과 교회 가운데 영혼을 살리고 낙심한 자를 일으켜 세우고 또 낙담할 일이 생길 때 낙담하지 않고 설령 낙담했다가도 기도하고 이내 훌훌 털고 일어나고 성령을 의지하여 나아가는 자가 믿음에 성숙한 자입니다. 열매로 그 나무를 알듯이 열매로 그 신앙을 아는 것입니다. 신앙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내가 죄인인 것을 알고 예수 십자가의 보혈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신앙이란 것이 어려운 것이 아니죠. 여기에서 신앙이 결판나고 신앙이 미숙함과 성숙함이 판가름 나는 것입니다. 혹 믿음이 연약하고 초보에 머무르는 자가 있으십니까? 자신밖에 모르고 자기 기분에 따라 신앙생활이 요동치는 자가 있으십니까? 회개하시고 믿음의 초보에서 믿음의 성숙과 능숙으로 자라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기 스스로 낭망하고 시험에 들고 또한 가정에서 교회에서 지체를 시험 들게 하는 엉겅퀴를 내는 성도님들, 경고의 말씀을 드립니다. 목회자로서 가만히 있지 않을 것입니다. 찔림이 있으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떨림과 두려움으로 구원을 이루어 가시기를, 여러분의 믿음이 성숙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누가 감히 믿음의 성숙을 내세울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모두는 믿음이 성숙하지 못하고 연약한 자임을 고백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자기 자신을 무너뜨리고 자기 자신을 아프게 하고 또 지체들을 시험에 들게 하고 아프게 하는 믿음의 초보가 있다면 깨닫게 하시고 스스로를 학대하지 아니하며 스스로를 내팽개치지 아니하며 성령 안에서 주의 능력으로 자신의 몸과 마음과 심령을 잘 다스리며 또한 믿음의 초보를 벗어나 연약한 자들, 믿음의 초보들을 격려하며 그들을 능숙하게 지도하며 그들을 일으킬 수 있는 믿음의 성숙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부산 한성교회 모든 성도들, 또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